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에에 도착했습니다 하루가 데려다줬는데 걔는 못 들어온대요 비행기 티켓이 없어가지고 당일자 비행기 티켓이 있는 사람만 들어올 수 있어요 게이트 패스 했습니다 게이트 패스했고 뭘좀 먹어야 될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여기 외국인이 저밖에 없네요 아무래도 작은 동네 공항이라서 이 동네 자체에 외국인이 없어 뭘 먹을까? 치즈버거, 베지버거, 베지버거 맛있겠다 티켓을 잘못 보고 샀는지 내일 아침 새벽 땡김자는데 자이살메라 가는 게 내일 오후 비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그냥 델리까지 가는 것만 쓰고 기차 하고갈까 봐. 다 Hi, take your video recording. Going to Delhi? 네? Huh? Going to Delhi? Yeah. You too? Oh, I'm going to Jammu. f r o China? No. Then? Korea. Korea? Oh, great. Nice country. Thank you. Staying in Delhi or going back? Yeah. Staying in Delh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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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rans Delhi. And for uh Chai Where? Jasmine. What? Chasemel. Chai Sam? Yeah, Yeah, Yeah. How many days? Ten more days. In Jasmelmel? Yeah. Where are you staying in Jasmel Um I forgot the hotel. Oh, no, oh. No, you wanna show up to my video? Introduce yourself. Sorry. Introduce yourself. Myself, okay. okay. Myself, Shama <laughs> I'm working here as a. I'm going to upload my YouTube channel. Oh, so. Awesome. Yeah. <laughs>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무슨 공항인데 와이파이도 안 돼요. 있는 거라고는 누군지 모를 하스파이프. 와이파이 따위 없는. 인도의 공항. 너무 멋지죠? 역시 역시 인도. 지금 이제 비행기 타는 시간이어가지고 타고 있는데 제가 게이트 넘버가 6거든요. 근데 6가 너무 많아. A B C. 어, oh, excuse me? 어, 에어 인디아 인히어, right? 이나우드 보딩. 예. 보딩 오케이. 라이트 하 모던 어라이벌. 네. 안녕하세요. 딜레이 됐답니다. 지금 보딩 시간이 아니래요. 딜레이 됐대요. 왜 아무도 안알려또 딜레이 된 거? 1시간 정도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뭐이 정도야 기다릴 수 있지만, 일단 1시간 있다가 또 1시간 들려야 되고, 1시간 있다가 또 1시간 들려야 되고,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그랬었단 말이에요. 옛날에 그래서 그렇게 공항에서 8시간을 기다렸나? 그런 경험이 있어서 좀 무섭네요. 무조건 여러분 시간 여유가 있다 하면 에어인디아, 그렇지 않다 하면 다른 걸 타셔야 됩니다. 에어인디아는 시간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타기에 너무 팍팍한 그런 항공사예요행기서 질린 거아요 어느 분이 어? 웃어가지고, 게이트 넘버가 바꼈다고 너무 까이밍가 하고 저기서 설명해주세요 드디어 비행기 드디어 탑니다 드디어 uh -huh. 비행기가 딜레이 된 것도 아니었고 물어보길 잘했어요 그래서 결국 그 게이트가 바뀌어가지고 아, 나 s 카드 사야 되는데. You know where is the SIM card? SIM card on the, uh, in the city, not here. How can I go in the city? By bus? Have a bus? Uh, Want to taxi? I want to bus. Where d want to go? Uh, New Delhi city. New Delhi. Metro is there. We could go down. 아, 심카드 여긴 없대요. 여긴 네, 없고. 일단 지하철 있다고 하니까. 아, 지하철에서 와이파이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뉴델리는 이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어가지고 많이 바뀌긴 했겠지만. 호텔 예약도 못했거든요. 오늘 하루 자야 되는데 잘못 예약도 못해가지고. 별사가 없어. 지역 좋던데. 엄나 잘데아 투투? 하 맞지? 예. 이래 스림카트. 스림카트 호텔. 호텔 룩이? 하 맞. 오. 필요한데. 앤 호텔 이 호텔? 에 호텔 잔. 이스카트이 호텔 필요한데. 200. No. 200. No. 200. No, two. Good, no, two. No, two. 200. 2 2 0 200. 2 200. 2 2 0 200. 2 2 0 200. 2 2 0 2 0 200. 200. 기0 0가0 0 200. 200. 200. 200. 200. 200. 200. 2 0기 음. 와 신고. 어, 음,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오늘 저드프루로 갑니다. 숙시를 타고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350 루피에 가기로 했어요. 탈수 있으면서 그래. 짤짤 플리, 짤, 마라 짤. 처음 봐. 쭉쭉 기름 넣는 거 진짜 처음 봐, 대박. 오케이. 땡큐. 야문좀 열어 줘. 그래 여기서 이거 타서 야 됐던 거 기억나? 마르그로트 알나드 아, 타미나스드리. 어텀 플라이트. 아, my f l i 12:50. 12:50 Paris? 와? 나아 코리아. 코리아 아, 배고파. 나 치킨 먹고 싶은데? 디즈니스 배직 좀? 아! 노 치킨! 아 오. 땡큐. 어디서 막아? 안찔 데가 없냐? 나저 타야 되는데? Can I go i n s 오, 오케이, 땡큐. 노프라브럼 no 이러네? 에스컬레이터인데요? 안 움직여요 그냥 평탄한 오르막길을 걷는 중와나 에스컬레이터 되는 줄 알았지 와 델리 공항은 진짜 언제나 사람 많고 시끄럽죠? 뭐야 이게 길이야 그냥 여기는 되네요 수영장에 그 공항에 무사히 들어왔구요 와이파이 비밀번호까지 야무지게 받은 시착했습니다 조드프로 공항이 엄청 작네요? 이제 기차역으로 가야 되는데 과연 버스는 있을까? 트레인, 트레인 스테이션 트레인 스테이션? 오케이 이 차는 몇번300 300? 버스 스테이션은 어디인데? 여 레일로이 스테이션 레일로이 스테이션? 300 비용은 정해져 정해져 오케이 어, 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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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드라이버 아 일단 오늘 안에 자세메를 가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툭 여기는 이렇게 뭐 영수증까지 줘요 Jodhpur to Jaipur by train. Ah? Cancel. Cancel? Yes. Why? Jodhpur to j a i p How about bus? Bus is possible. Okay, bus, bus. Okay, okay. By car, bus, possible. Possible. Okay. Car, car. No car, bus. Okay. 아, 결국 버스를 타고 가야 될것 같네요. 뭐 가기만 하면 되니까 일단은. This is Titan m e bus. I can go. What time? How much? Oh, two. Three. Three. Hundred. Three. Three hundred. Okay, three hundred. okay, okay. Why? 왜 h e 어 o n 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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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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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hree잖아. 그지? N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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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Uh. Shikrabai. Shikrabai. You're 300인데, what do you have here? 아, 슬리핑 버스가 있고. 우와, 저 이런 버스는 또 처음이네요. 안녕하세요. 어디 앉으면 되는 거야? 아, 에시버스에시 에스버스? 에시 yes. No, it's okay. Hey. I want t try this. No, you you just n o Just you n more. 요사이요 노? 노. 사이사이 메요 치크라바이! 아, 어디가! 같이 가! 오케이? 으! 으! 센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 2층은 슬리핑이고, 1층은 앉는 음. 거. 왜 싸우는데? 아, AC가 나오네요, AC. 이놈의 AC 때문에. 3 0 0니다여 6시간 가는데. 근데 이것도 내봐야 할것 같아요. 가봐야지. 또 이러고 말 바꾼다니까? 그러면 난3 0 0만줄 거야. 안줄 거야, 돈. 다같지안쓸 거야. When a live 짜세멜 짜사멜. 아. 요 e s 아 l 아 a s 니 짜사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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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짜사멜은 왜 얼? 안돼 자멜나갈수 있냐? 야, yeah, 짜멜 yeah. ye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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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yes. 짜사멜. Yes, Thank you. w h a t it Oh, once again, I said that. She's doing it. We did your Huh? you want to eat? <laughs> Say hi. Yeah. Video, eh? Video. Yeah, I did. You? 400. 400. Ah, okay. Where? Oh, okay, okay. <laughs> okay, okay, good. Which did bus, where? This bus. Yeah, uh, Oh, Okay. Two oh. number. Oh, okay. Okay. here. Okay. See wow, so number 2 where? This is. Oh, this is. Okay, thank you. Thank you. 어차피. 야, 나 뭔데 라온 누가 이렇게 일어나게 해 You already moved a e a t 이이사이메르첫 인상은 상막하다. I, I, I. <laughs> 여기 친구가 뭐 짜이 마시고 뭐지 어디 태워준다고 해가지고 공짜 버스가 있대요. 제가 잘 이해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와, 여, 와. You like it? You can? Yes It's really heavy No problem Wow oh, Wow, Samcheugil? Okay, let's go Wow, Samcheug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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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people in bike Samcheugil Linda Linda Tomato? Okay. 일단 아무튼 차이. 그래가지고 지금 끌려온 상태고요 아이앤 블로그 레아밸리 이제 내리려고 하는데 거기서 호이킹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제 막 투어 가자 애들도 엄청 많았고 그리고 자기 호스텔 있다고 거기 끌고 가는 애들도 엄청 많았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따라와서 이렇게 됐다 Hi, and introduce yourself So in city, I will show you in desert I am n a on I on my I m y I h I a o y I am o y I on my I am on my I am o a on y I a y I o I am n y a I am a y o n y a a a I 저는 뭐호의 받을 거는 받고 걸을 거는 알아서 걸으면 될것 같아요 와 오케이 렛츠고 빅추. 오케이 픽쳐 픽쳐 여기부터 걸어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하, 대박 미쳤다 숙소에 아, 도착을 했으니까 중간에 오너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같이 왔어요 저희가 일주일 동안 지낼 방이고요 그래서 이제 게스트하우스 청소도 하고 이제 여행도 하고 하면서 지낼 예정입니다 꽤 낭만 있지 않나요? 그리고 청소 상태가 이런 걸서청국 깨끗이 안 해도 될것같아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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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에서 Daddy and roo bye-bye.